존경하는 국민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 티비 방송 이근봉 시사주간 그 시간입니다. 한동훈 대표 청년 열 명 중 아홉 명이 신용불량자를 살려라.
시사주간 팩트.
국민 여러분, 저는 요즘에 사람들을 만나 세상 이야기를 하고 정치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합니다. 그런데 제 옆에 있던 사람이 나 요즘에 부끄러워서 어디 가서 보수한다고 말을 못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 윤 대통령 지지도가 이십 퍼센트니 반성을 하고 국민의힘 대표와 정부의 국무총리, 대통령실의 비서실장들이 모여서 용산 대통령실에서 허심탄회하게 밤새도록 회의를 해서 원인을 찾아야 할 것이 아닌가요? 그런데 그런 것이 아니고 나는 이를 일비하지 않는다고 말하면서 엉뚱한 소리 대통령이 하니 실로 대한민국이 많이 걱정된다고 근심찬 이야기를 합니다. 만약에 십 퍼센트로 떨어지면 큰일이 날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 대표 한동훈과 대통령이 이십사 일 만나서 둘이 독대를 해서라도 이 불을 끄지 못하면 큰일이 납니다. 여러분, 정치하는 사람들이 하기 쉬운 말이 청년들이 나라의 희망이요 등불이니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심어줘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현대 청년들의 입장을 제대로 아는 정치인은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현재 이십 대 청년 중 열 명 중 아홉 명은 연체 금액이 천만 원 미만의 연체자입니다. 직장을 구해서 고정수입이 생기면 일 년 안에 갚을 수 있는 돈인데 취업이 안 돼서 결국은 신용불량자가 됩니다. 이를 한동훈 대표가 나서서 청년들의 빚을 이천만 원까지 신용불량자가 되지 않도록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이 일을 해결할 정치인은 한동훈 대표뿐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젊은이들이 신용불량자가 되는 것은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도 막아야 합니다. 마침 동아일보 구월 십일 사설에 청년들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서 시청자 여러분께 읽어드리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금융회사에서 빌린 돈을 못 갚아 신용유예자로 전락한 청년 수가 이 년 칠 개월 만에 이십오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나타나 특히 취업 준비하는 동안 빚이 쌓여 신용불량자 상태에 빠지는 청년들이 많다고 한다. 칠월 말 한국신용정보원에서 신용유예자로 등록된 이십 대는 육만 육천 명이다. 대출 기간이 끝난 후 삼 개월이 지나도록 빚을 안 갚거나 연체 기간 육 개월이 넘는 경우에 다 같은 기간 전체 신용유예자는 팔 퍼센트가 늘었는데 이십 대는 세 배 빠르게 증가를 했다. 문제는 사회에 첫발을 내디기 전에 많지 않은 빚 때문에 신용불량자가 되는 청년들이 다수라는 점이다. 신용평가회사에서 단기 연체 정보가 올라가 있는 이십 대 청년 열 명 중 아홉 명은 연체 금액이 천만 원 미만이다. 직장을 구해 고정 수입이 생기면 일, 이 년 안에 털어낼 수 있는 빚인데도 취업이 안 되니 신용불량의 늪에 빠진다. 신용유예자로 등록되면 빚의 다가에 관계없이 신용카드 사용 정지, 신용등급 하락 등 불이익을 겪게 된다. 근본적으로 문제가 해소되려면 취업 사정이 나아져야 한다. 하지만 취업 준비 기간이 갈수록 길어지는 등 상황은 거꾸로 가고 있다. 올 오월 기준으로 취업했거나 취업 경영이, 경험이 있는 청년들이 첫 취업까지 걸린 기간은 역대 최장인 평균 십사 개월로 작년보다 일 점 칠 개월이 늘었다. 졸업 후 취업까지 일 년 이상 걸린 청년은 삼십이 퍼센트, 이 년 이상 경우도 이십 퍼센트나 된다. 청년 일자리 수도 줄고 있다. 통계청 고용동향에 따르면 올해 일 분기 이십 대 이하 청년 일자리는 작년 동기 대비 십만 이천 개 감소를 했다. 올해 하반기 채용 계획을 확정한 대기업이 삼십오 퍼센트에 불과해 양질의 일자리 공급도 부족하다. 부모의 지원을 못 받는 청년 다수는 취업 문턱을 넘기도 전에 빚의 수렁에 빠질 수밖에 없다. 인생의 결정적 시기에 얼마나, 얼마 안 되는 빚에 짓눌려 위기를 맞는 청년들을 위해 정부, 금융권은 신용 회복의 지원 프로그램을, 프로그램을 강행해야 한다. 물론 더 좋은 건 청년 눈높이에 맞는 괜찮은 일자리가 더 많이 느는 일이다.
여기까지가 사설 내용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방법을 동원해서도 기존 정치인들이 청년들의 딱한 점을 이해해 특단의 조치가 있어야 합니다. 한동훈 대표는 청년들에게 신경을 많이 쓰고 청년들을 위한 정책과 청년들의 딱한 사정을 잘 아시니 국민의힘에서, 국민의힘에서 처방이 나올 수 있도록 앞장서달라는 것입니다. 청년 여러분, 인생의 출발점에서 조금 더 시리에 빠지지 말고 내일을 위해서 도전 정신으로 끝까지 밀고 가면 성공의 길이 나옵니다. 그 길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 피와 땀을 흘리면서 열심히 생활하면 마지막 성공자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천지개벽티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티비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